진안군과 한국조폐공사가 모바일 진안고원 행복상품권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을 통해 양기관은 진안군 모바일 진안고원 행복상품권 발행을 위한 업무 추진에 차질이 없도록 신속하고 긴밀한 협력체계 구축을 약속했으며 빠르면 오는 5월 14일부터 모바일 진안고원 행복상품권을 지류상품권과 병행해 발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도입하게 되는 모바일 상품권은 전자화폐 방식이 추가돼 스마트폰 앱으로 상품권을 구입할 수 있고 QR코드를 통해 가맹점에서 물건을 구매할 수 있게 되며 상품권 가맹점주는 온라인을 통해 편리하게 가맹점주 통장으로 환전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전춘성 진안군수는 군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진안고원 행복상품권을 이용할 수 있도록 모바일 상품권을 도입하는 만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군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지역화폐를 사용해 주길 바란다며 그 외에도 관내 경제 활성화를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황인화였습니다.